오늘은 굉장히 그 군사적인 전문 분야를 좀 다뤄야 될 것 같아서 이 부분 대한민국 최고의 군사 전문가이자
음. 네.
아, 그렇죠.
국회의원이죠.
예.
선 넘지는 마세요.
예. 오늘
그거는 못 견디는 분이에요.
예. 무슨 아, 예.
자신감은 있죠, 다들. 네. 자신감 없는 분들 일단 나가주시고. 예.
예.
부승찬 의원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어제 아니 지난번에 말씀을 못 드렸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왜?
왜 왜요?
뭐가요?
아니, 추천사.
아, 추천사.
예.
아,
어, 오,
네.
책에.
추천사 써줬군요.
아, 추천사. 그 추천사 누구누구 쓴 줄 알아요?
누구 누구?
국회의장.
어.
와.
그리고 최욱.
어, 두 사람만. 어.
국회의장 최욱. 나 의전서열 삼 위.
삼이야? <laughs> 야, 가문의 영광이다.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자, 굉장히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오늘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문상호 정보사령관 알고 있죠?
아, 알죠.
문상호 정보사령관이 윤석열 내란 재판의 증인으로 나왔어요.
네. 정보사. 어.
그런데 이 문상호는 투스타 군인이잖아, 정보사령관.
네.
음.
그런데 민간인 노상원으로부터 지시를 받아서 선관위 침탈 사건을 이끈 지휘관입니다.
음, 맞아요.
예, 진짜 웃기는 놈들이지.
예.
네.
보조개 딱 들어가 가지고.
그렇습니다.
예.
계엄군이 선관위를 침탈했던 그때 그 장면을 일단 다시 한번 짧게 보고 오겠습니다. 이게 노상원 지시받고 한 거야.
와, 군인들이.
어, 민간인 지시받고
음. 음.
아.
문상호가 이렇게 보낸 거야. 선관위에다가. 이 미친 자들입니다.
말도 안 된다.
예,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야.
끔찍한 일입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이제 문상호가 노상원의 지시를 받고 선관위를 침탈하라고 지시를 해서 저렇게 계엄군들이 어마어마하게 간 거예요.
네.
근데 문상호가요, 계엄군을 선관위로 보낼 때 실탄을 지참하라고 지시했다. 이 어마어마한 이야기를 재판정에 나와서 실토를 했습니다.
문상호가.
문상호가
네.
네.
이 엄청나게 충격적인 실토를 했거든요. 그 장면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비상계엄 선포 당일인 십이월 삼일 오전 열 시경 증인은 노상원으로부터 전화를 받은 적 있으시지요?
예.
그때 노상원이 증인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어, 금주 야간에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 개 팀을 어, 좀 대기를 시켜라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당시 증인이 복장과 무장 상태에 관한 지시도 했었다고 하는데 기억나십니까?
예.
어떻게 하셨습니까?
뭐 단독군장, 그다음에 권총휴대 뭐 이렇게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처, 처음에는 공포탄을 준비하라고도 하셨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예.
그러자 작전과장이 케이 파이브에는 공포탄이 없습니다 라고 해서 그러면 실탄을 준비해라 이렇게 이야기가 되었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예.
개인당 열 발씩 가지고 가라 이렇게도 이야기하셨다는데 맞습니까?
음, 예.
야, 다 인정하네.
음.
실탄.
열 발씩. 열 발씩.
와, 실탄.
음.
가지고 갔어요.
와, 진짜 끔찍합니다.
열 명이서.
음. 자, 그리고 저기 갈 때 야구 방망이,
네.
음.
니퍼, 케이블 타이 이런 것들도
네.
음.
챙겨서 갔거든요. 그 사진 여기 끔찍하죠.
네.
네.
망치.
이 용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흠.
재판정에 나와서.
음.
자, 함께 보겠습니다.
노상원이 야구방망이, 케이블타이, 복면 이런 물건들의 용도가 무엇인지도 이야기했었지요.
뭐 제 기억은 뭐 위협 정도 제가 기억합니다.
아, 위협.
음.
어, 이게 고문 도구거든요.
그렇죠.
여기에.
그렇죠.
고문도구죠.
근데 고문 도구가 왜 필요했냐? 고문 도구를 들고 가서 선관위 직원들을 고문을 합니다.
음흠. 네.
그런 다음에 불법 선거,
부정선거.
음.
부정 선거가 있었냐 없었냐 고문해갖고 있었다라고 얘기해.
음.
그러면 그거를 선관위 홈페이지에 올리려고 했던 거예요.
음흠.
아.
예, 그래서 이제 고문 도구가 있었던 겁니다.
음흠.
이제 그런데 어, 가장 이제 제가 심각하게 본 거는 민간인 노상원이 이 정보사령관에게 전화로 지시를 했다는 건데
네.
네.
굉장히 여러 차례 그날 전화를 합니다.
음.
노상원이가
음흠.
문상호한테.
문상호한테.
네.
음흠.
그것까지만 보고 전문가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오후 십삼 시경 다시 노상원으로부터 전화를 받은 적이 있으시지요?
예.
그때 노상원은 증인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어, 야간에 그러니까 이번 주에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선발한 위원들을 어, 소집을 좀 시켜서 며칠 대기할 수 있게 해라. 뭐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노상원으로부터 열 시에 전화 왔을 때는 선관위 청사로 갈 선발대 꾸리라는 것이었고 십삼 시경 전화 왔을 때는 김모 정모대령을 통해 뽑아둔 요원 사십 명 소집하라는 지시 맞지요?
예.
정모대령은 사월 십날 김용현 등 재판에 증-, 출석해서 증인으로부터 지시를 받기를 계획대로 선발해둔 요원들 소집해서 A여단에 집결시켜라. 며칠 정도 대기할 수 있으니 준비하게 해라. 이렇게 지시를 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 맞습니까?
예.
어, 며칠 동안이라고.
아. 음, 음.
사전이죠.
예. 자, 이제 의원님.
네.
어, 무섭습니다, 진짜.
예.
아,
야, 디-, 디테일하네.
<laughs>
무서워요.
엄청.
이게 그 사실은 애초에 그 계엄이 일어날 거라는 건 십일월 구일 날이고요. 안산 모임에서
음.
아.
십일월 구일 날 조만간 계엄이 있을 거니 이게 공소장에 나와 있는 내용이거든요.
음. 네.
음. 십일월 구일 날 계엄이 있을 거니 어, 준비해라. 이걸 최초의 노상원이 어, 문상호한테 지시한 겁니다.
아,
십일월
아, 십일
아, 십일월 구일에.
구일. 예.
롯데리아에서요?
음.
예.
아.
어.
거기서 어, 최초로 공소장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음.
음.
그때 이제 최초고 그때부터 이제 준비를 합니다.
음. 아.
그래서 이제 십일월 십칠일 날 어, 음식점에서 이제 또 만났을 때는 구체적인 이제 선관위와 관련된 지시를 하죠.
아.
선관위.
거기서 이제 좀 재밌는 부분이 좀 있어요. 그때 이제 방정환이도 참석을 하는데 방정환 어, 국방부 음.
네.
어, 차장이 참석을 하는데 방정환이가 백팩 한 개하고 크로스팩 한 개를 백을 가져옵니다.
노상원이 준 거다고 하- 해서 그 뭔지 모르겠어요.
어, 그게 뭐예요?
이것도 조사해야 될 부분인데 예, 그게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이제 자금을 줬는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아, 그건 몰라요. <gasps> 어이씨, 무섭네. 아.
근데 이제 문상호 문상호가 아 이거는 돌려줘라, 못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 어, 그 어마어마한 건가 보네.
예.
문상호가 못 받을 정도면.
예. 근데 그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이게 이게 수사가 안 된 부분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십일월 구일부터 문상호는 계엄이 일어날 거를 알고 있었죠.
아, 미리 이제 준비하고 있었고.
예, 알고 있었고 지속적으로 그 이후에 만남을 계속해서 인원 선발.
네. 그렇지.
그다음에 인원 선발도 선관위 들어갈 인원 열 명은 미리, 선관위 들어갈 인원에 대해서는 작전처장과 작, 계획처장한테 지시를 하죠.
음.
그래서 선관위 들어갈 열 명을 뽑는데 간부로 다 뽑아라. 그래서 소령 이상으로 다 뽑은 겁니다. 소령급으로 여덟 명을.
아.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팀을 꾸려요.
어.
열 명을.
음.
전부 유단자로.
아, 유단자로.
예.
와.
그래서 일 차적으로 이제 아홉 시에 대기를 하잖아요.
음.
선관위 앞에서, 도로에서.
아, 네.
그래서 이제 전화가 와서 이십일 시 삼십 분에 노상원 앞으로부터 전화가 와서 문상호한테 전화를 하죠.
음.
그래서 이 중대 발표를 할 거니 그거에 따라서 움직여라.
아.
발표하는 즉시 들어가라. 그래서 삼 분 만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삼십 분에 선관위 진입을 한 거죠.
아. 아.
근데 명, 목표는 명확했어요. 뭐냐면 정보보호 직원들, 부서원들, 그다음에 여론심의위원회 위원들, 그, 그, 요렇게 여론조사.
음. 여론조사 관련이에요?
예, 여론조사.
아, 그건 여론조사 관련이구나.
예. 그러니까 여론조작, 그다음에 부정선거, 개표조작.
어. 아. 어.
요 두 개로 엮으려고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산실 부서원.
어.
여기에 대한 체포 임무를 담당하죠. 삼십 명의 명단. 삼십 명의 명단을 불러주잖아요.
네.
노상원이가 문상호에게 주고 문상원이가 정보사 임무를 수행하는 인원들한테 주는데 이 삼십 명이 어떻게 추려진지도 몰라요.
음. 아, 그것도 모르고.
예.
어.
그래서 일 차적으로 니네 들어가자마자 다섯 명을 확보해라.
음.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을 확보하는데 이제 노태악도 있었겠죠. 다섯 명.
와.
그 선거관리위원장.
선관위원장.
예.
네.
그리고 이제 노상원이 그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노태악은 내가 책임지겠다.
아,
예, 그 있잖아요.
대법관입니다. 노태악이.
예, 그리고 이제 에이치아이디 요원이 다섯 명이 이제 그, 그 사십 명의 임무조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열 명은 다른 인원들이에요. 선관위 일 차적으로 어, 확보하는 인원들이 열 명이고 사십 명의 명단을 추리는데 그 인원들은 이제 그 판교에 있는 거기에 대기했다가 임무를 하달하면 이제 나가는 조들이죠.
열 명이고. 음. 판교. 어. 어. 아, 그러면 노상원, 아, 문상호 담당은 그러면은 열 명 플러스 마흔 명이에요.
예, 마흔 명인데 마흔 명이 다 못 모였고요.
아, 못 모였어요.
판교 여단에는 서른여덟 명이 모였습니다.
아, 여기서 말하는 여단이 판교 여단을 얘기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아, 거기에 서른여덟 명, 서른여섯 명,
서른여섯 명. 마흔 명을 추려내라.
어,
노상원이 지시를 하는데 다 못하고 서른여섯 명인데 여기 다섯 명이 에이치아이디 요원인데 에이치아이디 요원 다섯 명에 대한 임무는 부여를 했어요.
다섯 명이 에이치아이디.
음.
노, 그, 그, 저, 노상원이가 신문을 할 때 옆에서 위협.
어, 그.
음.
이제 고문조죠.
아.
음.
어.
음, 음, 고문조로 해서 이제 세 명은 고문조로 들어가는 거죠.
어.
예.
음.
근데 저 재판정에서 보면 이제 여단에 모여 있으면 내가 가서 임무를 하달하겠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 임무에 대해서 모른다고 이야기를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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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무가요.
예.
저희도 추적을 했었거든요. 거기에 참여했던 사람들을 만나기도 했는데 계엄 해제 에이포지로 다 나눠졌대요.
뭘?
사십 명 정도 임무.
아, 각각의 임무를?
임무를 각각을.
아, 이게 나눠줬는데 그거를 밝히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어.
그 제보까, 그 제보까지는 저희가 받아서 국조특위 때 엄청나게 이 내용을 확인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그걸 밝혀야지. 아.
실제 거기에 참여했던 사람들하고 통화도 하고 저희 보좌 직원들이.
네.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함구하더라고요.
아, 그러면 지금까지 거기에 대해서 나온 게 없어요?
그렇죠.
그 내용이 뭔지.
아, 그러면 이제 추정하기로는 어.
그 다음에 열 장. 그 열 장 십일월 십칠일 날 어, 안산에서 모임을 가졌는데 에이포지 열 장짜리를 줬잖아요.
음.
음.
일곱 장에는 부정선거 관련된 설명.
음.
그거 아마 어, 그 문상호 전 사령관이 노상원의 지시를 받고 사일오 부정선거의 비밀이 드러났다라는 책이 있어요.
아.
어.
그게 이제 대수장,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예비역 장성단 모임.
음. 음. 장성들 뭐 음.
음.
여기에 핵심 인물이 쓴 건데 그거를 이제 지시를 합니다. 문상호한테 노상원이가. 야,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요약 보고해라.
어.
그래서 그 내용이 일곱 장이 들어간 것 같고,
네.
음.
그다음에 삼십 명에 대한 인원, 삼십 명 체포, 선관위 체포 인원 삼십 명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음.
마지막에 들어간 게 정보사 임무예요.
음.
정보사가 어떤 임무를 할 건지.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열 장의 에이포지 열 장에 대한 내용이 아직 나온 게 없어요. 예, 그, 그 정보사 임무가 뭔지.
아.
뭐 이런 것들이 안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아니 그러면 잠깐 말씀 끊어서 죄송한데 문상호는 그 임무를 본인은 모른다고 그래요.
아, 괜찮습니다.
얘기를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알고 있는 거죠?
다 알고 있죠.
그렇지.
왜냐하면 노상원이 하는 자리에는 전부 문상호를 불렀어요.
알고 있는 거지. 그렇지.
십일월 구일, 십일월 십칠일, 십이월 일일 전부 불렀어요.
어. 그렇지.
그래서 십일월 구일 날 아니 그 공소장에 나와 있어요.
음.
문상호 공소장에 네. 국방부 검찰청에서 공소장을 이제 중앙지법 아니 군사법원에서 제출한 공소장에 나와 있어요. 십일월 구일 날 조만간 계엄이 이루어질 것이다.
음.
공소장에 명시가 됐다니까요.
어.
그러니까 문상호는 모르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빠져나가 볼 궁리를 하는 거고요.
어. 어마어마한 거네.
문상호는 완전히 코가 낀 사람이에요.
어.
진급, 그다음에 노상원이 그 얘기를 하잖아요. 장관이 음. 합참으로 가야지. 그럼 삼성 장군 아니에요.
음.
정보본부장.
아.
그러니까 그 문상호가 정보사령관 할 때 언론 통해서 보셨겠지만 뭘 했습니까? 그 국무원이 블랙 요원들 명단을 유출했잖아요.
맞아.
아.
그러면 완전 경질감이잖아요. 사령.
그 끝났지 그 자식은 거기서.
아, 맞아요.
그다음에 그 여단, 특수 여단하고 시비가 붙었잖아요.
음.
그래서 폭행, 고소당했잖아요.
어. 맞아. 어.
예, 예, 맞고소가 이루어졌잖아요.
맞고소. 네.
그래서 신원식이가 상임위 와서 신원식 전 장관이 와서 뭐라고 그랬어요? 인사처리할 거다.
음.
근데 김용현이 살려준단 말이에요.
살려줬잖아.
김용현이 살려주면서 회유가 된 거죠, 완전히.
그렇지.
그래서 노상원은 넌 다음은 정보본부장이다.
아.
아.
이렇게 약속을 하고 거기에 특이한 게 거기에 김 땡땡 대령, 전 땡땡 대령, 그다음에 방정환
맞네. 생각나네.
네.
이 사람들이 뭘 했어요? 그 신문 단장 같은 경우는 정보사 이번에 핵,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음. 노상원한테 진급시켜준다고 천오백만 원 현금으로 갖다 줬잖아요.
어.
아.
상품권 육백만 원 줬잖아요.
어.
그다음에 그 방 모 씨는 예, 오백만 원 현금으로 줬잖아요.
황정환.
이게 다 드러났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진급에 완전히 묶여 있어 갖고 다 했죠.
어. 시키는 거 다 하는 거죠.
노상원 시킨 대로.
그렇지.
그래서 노상원이가 상당히 머리가 좋아요.
아.
근데 그 백이 김용현인 거고.
그렇죠.
그렇지.
다 항상 말 앞에는 장관이, 장관이 이런
음.
어.
얘기를 하는 거죠. 실제 뭐 구삼회 같은 경우는 그렇게 진급을 했잖아요.
아니 그 판 아, 구삼회.
아, 구사 방이 아니고 구삼회.
어.
오백만 원.
그 판교에 대기하고 있었던 그 요원들 서른여섯 명.
서른여섯 명. 예.
이게 지금 임무가 안 나왔다고 했는데 그 뭐 어떤 그 소요 사태를 만드는 임무 요런 쪽이라고 의심하나요?
예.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블랙 요원들이 다 풀렸고요.
그쪽.
뭐 청주공항을 뭐 폭파한다, 뭐부터 시작해서 그런 부분들이 전혀 안 드러났죠.
음. 그렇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그쪽으로 의심하고 계시는 거죠?
예, 판교 여단 쪽은 아예 임무가 뭐 그냥 체포죠, 뭐, 뭐 이런 것만 나와 있고 전혀 안 나와 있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에이포지로 나눠졌다라는 회의실에서 그리고 해제 의결되자마자 바로 수거해서 파기.
어. 어. 네.
네.
와.
그게 뭐냐 이거죠.
근데 그 내용은 안 밝힌다.
안 밝혔어.
예.
근데 이 문상호라는 자는 진짜 거짓말이 능수능란한 사람입니다.
아니 정보 요원이잖아요.
아.
정보 요원이면 네. 물론 특수 임무 정보 요원은 아니지만 뭐 고문을 이겨내는 법, 뭐 빠져나가는 법 이런 교육을 다 받잖아요.
음. 예, 자, 우리가 좀, 봤, 좀 전에 봤지만 십이월 삼일만 해도 네.
네.
노상원이랑 얼마나 통화를 많이 합니까?
예.
오전부터.
어, 그러니까 계속 하잖아, 노상원.
네.
네 차례 통화합니다. 네 차례.
계속 합니다.
네.
그런데 계엄 해제되고 이제 음. 국회에서 문상호한테 너 노상원이 알지? 라고 물어보는데 음. 문상호가 에? <laughs> 뭐?
아, 이전 한참 이전에.
세상 처음 들어보는 것처럼 합니다. 세상 처음 들어보는 것처럼 그 장면을 보고 와야 이자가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맞아. 네.
잠깐 보겠습니다.
노상원 알아요, 몰라요?
잘 모릅니다.
잘 모릅니다.
예비역 소장 육사사십일 기 노상원 모른다고?
와.
소령 때 일 년 딱 근무한 적이 있습니다.
와.
박근혜 청와대에서 근무한 적 있어요, 없어요? 본인 근무했죠?
있습니다. 일 년 근무했습니다. 예.
노상원 씨 그때 경호차장 했죠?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몰라요?
와.
그리고 김용현 장관 소개해준 사람이 노상원이죠?
대단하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김용현하고 매우 잘 알죠?
전혀 제가 장관님이랑 처음 근무합니다.
이번 정보사령관 유임될 거라는 확신을 노상원과 김용현을 통해서 알았죠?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처음.
내가 다 알고 있으니까 처음 계속 이야기하세요.
와. 와, 근데 저 진짜 다 알고 얘기하신 거네.
와, 진짜. 다 알고 한 거지. 어.
와.
아, 오늘 처음 들었다는 얘기인가 봐요.
아, 진짜 대단하네.
아.
사실은 노상원이가 문상호를 살렸어요.
대단. 노상원이가 문상호를
네.
그러니까.
살렸다.
그리고 놀라운 거는 십이월에 그러고 나서 십이월에 어 이제 그 이 특별 수사본부에서 참고인 조사를 받잖아요.
음.
저 문상호가 음. 그때 이 세 차례 네 차례 통화한 거를 당일날 계엄 당일날 노상원하고 통화한 거를 김용현하고 통화했다고 바꿔서 얘기합니다.
아, 아, 네네네. 아, 네. 와, 진짜로?
문상호가.
예, 그때는 국방장관이 전화 왔다. 열 시에 전화 왔다.
아, 그렇게 얘기했어요?
십삼 시에 점심 어간에 전화 왔다. 십육 시에 전화 왔다. 이십일 시 삼십 분에 전화 왔다. 네 차례 전화했거든요.
와.
그래서 이 네 차례 전화를 다 김용현이 했다.
와.
와. 대놓고.
그러니까 진짜 노상원이 핵심이라는 거네.
그렇죠.
그러네.
거기가 밝혀지면 우린 다 죽는다라는 걸 알고
예.
예.
있네. 와, 그래. 아, 김용현이라고 했어.
아니 그러니까 개엄, 예, 계엄을 십일월 구일부터 다 노상원이가 다 지시를 했다니까요.
와,
음.
지시를.
소름이네.
이거 빨리 가서 말해야 되는데.
그러면 노 진짜 노상원 수 <laughs> 예.
아, 들썩거리네. 이거 종편에서 좀 하라고.
어, 끝났어 이제.
그래.
답답하네.
아니 공소장만 읽으면 다 나와요.
그러니까 이러면 노상원 수첩이나 이런 게 전혀 망상이 아니라는
와.
아, 그건 아니지.
게 또 한 번 입증이 되네.
노상원이 핵심입니다.
예.
예.
노상원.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있죠. 일단은 뭐 계엄 선포문, 포고령 음. 뭐 이런 것들 작성한 사람이 지금 김용현으로 돼 있잖아요.
네.
근데 누가 김용현은 저
타이핑도 못 쳐.
아, 맞아.
타이핑도 못 치고 뭐 한글 뭐 워드 파일도 몰라.
어. 예, 한글 몰라. 예.
뭐 그러니까 엠에스 도스급이에요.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도 누군가는 쳐줬잖아요.
그렇죠. 그게 안 밝혀졌잖아.
안 밝혀졌잖아요.
어.
그런 것들도 안 밝혀지고 지금 너무 안 밝혀진 게 많은데 제가 공소장을 다시 읽으면서 김용현이 한 얘기들 마지막에 이제 계엄 공이 시 십삼 분에 합참 지통실에서 김용현이 한 얘기 공소장에 나와 있는 얘기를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자, 언제 언제 얘기한 거라고? 김용현이가 십이월 사일 공이 시 십삼 분.
십이월 사일 날 공이 시 새벽 두 시 십삼 분.
십삼 분.
이렇게 계엄 해제가 된 다음입니다.
네, 해제 의결되고 아직 대통령이 선포 안 한 거예요.
어. 의결된 어. 선포 안 한 다음. 어. 야.
이게 뭐라고 했냐면 작전을 수행한 군 지휘관들에게 우리 군이 통수권자이신 대통령님의 명을 받들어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어, 김용현.
그러나 중과 부족으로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우리의 할 바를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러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에서 임무를 완수해 준, 여기서 부대들을 통칭합니다. 보시면 우리 수방사,
음.
음.
방첩사, 특전사, 지작사.
지작사
지작사.
그러니까 지작사가 지금 전혀 조사를 안 받고 있죠.
나옵니다. 강호필이 정신 차리고 있어라.
그리고 여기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지통실 참모들,
음.
어.
합참 의장님, 김명수 합참 의장
음.
김명수.
얘기를 합니다.
김명수. 어.
어.
부하수행 이상의 역할을 한 사람이죠, 이 사람은.
음, 김명수.
제가 이제 계속 매불쇼에 나와서 어?
네.
얘기했던 김명수 포함해서 모든 분들께 고맙게 생각합니다.
김명수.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야, 이거는 완전히 그냥 다 자백이다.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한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네.
근데 우리는 수방사, 방첩사, 특전사에 한정하고 있잖아요.
어.
그렇지.
예.
맞아.
군은.
음.
어.
예.
근데 마치 거기다 합참의장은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지금 돼
네.
음, 지작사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합참 지통실에 있으면서 실제 작전이 일어나는 거를 지휘 통제했던 사람 아니에요.
음. 그러겠네.
네.
예.
근데 그 강호필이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좀 집중해서 들여다 본 적이 있었어요.
네. 예.
근데 강호필이가 좀 상당히 애매하긴 하더라고.
음.
그렇죠.
얘가 또 겁이 많아가지고 뺐다가 또 뭐라고 하면 들어갔다가 그러니까 결국 김용현이한테 한 소리까지 들었잖아요.
아. 맞아, 맞아.
이
예.
음음음.
자식이 왜 이렇게 겁이 많아 이 새끼는.
강호필이 그 전화 안 받은 애인가 막 맞아?
어. 맞아, 막판에 전화를 안 받아버렸어.
그쵸? 전화 씹어버리고.
예, 결국 씹어버리더라고.
아, 아 애매하네.
강, 그 애매하더라고 이 강호필이가.
음음음.
아,
하여튼 여기서는 마지막 <laughs> 멘트가 이거였어요.
아.
음.
예, 이거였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이게 종합특검이 됐건 뭐가 됐건 수사해야 될 부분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네.
예, 너무 많, 많고요.
아. 네.
그렇습니다.
결국은 이제 노상원이가 핵심이야.
맞아요.
노상원이. 근데 노상원이 재판이 지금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제가 몰라요.
전혀 안 불고 있고, 네, 노상원.
아, 의원님도 잘은 몰라요? 아, 저만 모르는 게 아니에요.
음.
네, 아니 노상원 자체가
아.
얘기를 안 하고 있다는 거지 계속.
자체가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얘기를 아예 안 해요, 노상원이가?
네, 네.
와, 대단하네.
왜냐하면 거기 노상원이 입에서 봐요. 삼십 명의 선관위 명단을 노상원이가 줬잖아요.
음.
아, 선관위 직원들 명단.
문상호한테. 어.
어.
그걸 어떻게 추렸냐 이거예요.
음.
그렇지. 그거 어떻게 추려?
그걸 누가 얘기해 줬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정말 노상원 입을 통해서 이게 핵폭탄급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전혀 얘기를 안 하니까.
와.
아, 노상원이.
야, 얘기를 아예 안 하는. 노상원이는 보통 사람은 아니네요, 확실히.
아니 그럼요.
아.
예.
노상원이하고 김건희하고의 연결성에 대해서는 조금 진실에 가까워진 게 있나요?
아니 그것도 전혀 없어요.
그것도 좀 아직까지는 수사가 진척이 안 되고 있고.
예. 예. 노상원이 입을 다무는 순간 지금 다 이 격가지를 통해서 들어오는 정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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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없는 거잖아요.
아.
실제로 노상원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이런 거는 전혀 없기 때문에 정말 심각하죠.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말씀드리는 순간 민주당 사람들 두 분이 나와 계시니까 어,
네. 네. 어 그래요?
아, 네.
민주당 관련해서 지금 속보가 하나 나온 게 있는데요.
뭐요?
좀 두 분한테 좀 전해주시죠.
네.
어, 지금 당원 일 인 일 표제 그거 당 중앙위원회에서 부결이 됐다라는 속보가 나오고 있네요.
음음. 어. 음음음 음음.
어, 부결이 됐어.
예.
아, 부결이요?
예.
음.
요게요.
오, 그래.
중앙위원회에서 부결.
음.
이게 두 가지 투표를 했거든요.
음.
하나는 이제 광역, 어, 기초 의원에 대한 비례대표를 이제 어떻게 할 것인지 그 상무위원회에서 어, 전당원 투표로 바꾸는 거 하나 하고 여기는 뭐 찬성이 많았을 겁니다.
음. 음. 음.
음.
일 인 일 표제는 일 인 일 표제와 관련돼서는 이제 에, 이 그냥 통상적으로 나오는 문제점들이 뭐냐면요.
어, 일 인 일 표제. 네.
과연 이제 전략 지역이 어디냐. 그러니까 보안사.
음.
그러니까 이제 영남 지역 같은 경우는 대의원들이 진짜 몇십 년 동안 진짜 욕먹어가면서 그, 그 민주당을 새싹을 자갈밭에서 그 물을 주면서 키우려고 노력했던 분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음. 그렇죠. 네.
그런 분들이라든지.
그러니까 이런 일표제, 일 인 일 표제로 가면은 영남의 표심이 당에 전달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대의원으로 좀 보정을 해왔죠,
예. 예.
음음.
그동안에.
예, 예, 예.
네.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호남 쪽이나 서울 경기 쪽은 정말 많잖아요.
음. 네.
그러면 이 여기는 과대 대표가 되는 그잖아요.
음.
이런 사, 이런 문제점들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은 지적들이 있었어요.
네.
그 부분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에 대한 명확하고 구체적인 보완 사안에 대해서 당원들에게 설명을 안 했죠.
음. 아, 그 설명을 하라는 결과로 받아들이시는 거군요.
저는 그렇게 봐요.
그렇게 보시고.
만일 이게 납득이 되면 충분히 통과할 수 있어요.
음.
왜냐하면 우리가 지향해야 될 가치는 일 인 일 표제잖아요.
네.
그렇죠. 표의 등가성이라는 게 있고 이게 민주주의 원칙에도 맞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에 대한 어, 수기 과정이라든지 당원들에 대한 설득 과정이라든지 공론화 과정 같은 경우가 조금 미비한 게 아닌가.
음. 네. 음. 야, 이거 또 어지럽겠네요, 민주당은.
아니, 그러니까 방, 방금 설명 잘해 주셨는데 결정적으로 한 줄로 좀 정리하면 이제 조승래 사무총장이 이와 관련해 가지고 중앙위원회 전에 말씀하셨던 게 어쨌든 일 인 일 표제는 확정이다. 그럼 이 보완과 수정을 어떻게 할 것이냐는 이게 선거 때 전준위를 통해서 그때 당시마다 생기는 심사 기구에서 적절히 상황에 맞게 정리하겠다라고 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중앙위원들이 신뢰를 갖지 못했던 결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이렇게 되면은 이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이제 뭐 다시 이제 추진을 하겠지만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 지도부가 됐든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일 인 일 표에 대한 시대적인 과제라는 건 다 인정하고 다만 이제 수정 보완이 문제이기 때문에 뭐 말씀하셨던 건 어떻게 수정 보완을 디테일하게 할 것인가를 마련하고 그다음에 통과시켜야겠습니다.
그럼 네. 음. 네. 음. 네. 뭐 그러면은 정청래 대표의 리더십은 확실히 많이 좀 꺾였다고 상처를 받았다고 봐야겠죠. 아니 이 결과만 놓고 보면은 그렇잖아요.
뭐 경사는 아니죠.
아, 경사는 아니다.
네.
어.
경사나.
야, 그 경사겠냐 그 말을.
아 역시
아이고, 그 왜 이렇게.
경사는
아니 아까 그 종편의 문법이 입에 뱄어.
경사겠냐? 경사겠어?
한다고 한 거야 나도.
종편 문법이 입에 뱄다고.
아이 민주당 당직자인데.
아니 그래도 근데 이건 현상에 대한 이야기니까.
근데 응.
아니 이거에 대한 가치 판단을 하자는 게 아니고 현상에 대한 문제를
음.
네.
아무래도 지도부에서는 상당히 이거에 대한 디펜스도 많이 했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땐 조금.
질문했는데 거기. 네, 이거 솔직히 뭐 리더십에 상처를 받은 건 맞지. 아니에요?
아니, 뭐 그렇겠죠.
경선은 아, 경선은 아니에요?
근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laughs> 근데 분명한 사실은 부동산도 잘 알지만 예전보다 많이 줄었어요.
예.
대의원들의 그 표의 등가성. 예전에 이백 명까지가 갔어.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십 명으로 좀 줄어 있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재명 대표 체제에서 사실은 일 인 일 표제에 거의 가깝게 왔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이제 그 뭐 부의원도 얘기하셨지만 중앙위원들 입장에서는 보완이 좀 필요하다.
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호남 민심이나 수도권 민심만 받으면 바로 그냥 대표도
음.
이게 되는 거죠.
되고 뭐 후보도 되고 이럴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어.
그런 부분들이 조금 보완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 당내 이런 이슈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몰라요. 예, 그래서 잘 뭐 다루지도 못하고 뭐 그런데 지금 뭐 속보가 나오고 댓글이 하도
예.
네.
시끄러워가지고 아 민감한 이슈예요.
아, 이게 엄청 민감한 거예요. 아유, 이거 뭐 노상원보다 더 민감해요.
민감하지.
아, 그러면 안 되지. 나는 그거는 안 돼. 노상원보다 이제 지금 말이 돼.
어.
노상원이 더 중요하지. 말을 왜 선을 넘어요?
노상, 노상원은 감옥에 있잖아요.
아이, 선 넘으시네.
어.
아, 그 선 넘죠. 그거는. 아니 지금 내란 청산 때문에 지금 내가 아주 미치겠는데.
이게요.
예.
어찌 됐든 이제 당원들의 목소리를 받아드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은 다 노상원, 내란전담 재판부 다 연결되는 거예요.
네. 네, 그렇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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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민주당이 분란이 없어야 이게 한 목소리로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당에서는 네. 음. 네.
이십일 대 때 망한 게 그거 아니에요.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하다. <laughs> 설득이 되셨습니까?
네. 아니 뭐 그건 당에서 해결하는 문제니까 저는 사실 약간 좀 거리가 좀 있습니다. 예. 자, 노상원 이야기는 이쯤에서 우리 부승찬 의원님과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부승찬 의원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